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박셀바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0.57% 빠지면서 10,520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박셀바이오처럼 주가 패턴이 움직이는 종목들은요, 계속적으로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말 그대로 아래꼬리에서 계속적으로 수급 상태가 들어갔다가 한 번에 상한가를 가져가고 다음날 오전에 장이 시작되면서 급상승, 말 그대로 갭상승 처리를 했다가 단기 차익 매도를 출회를 시키고 나서 어저께 캔들과의 거의 보합권 속에서 종가 마감 처리를 한다. 그러면은 이 말 그대로 어저께 상한가 부분을 반납 처리하지 않고 하방에서 매수가가 들어오는 수급이 꽤 세다라는 거를 나타내 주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항상 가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키면서 이평선 부분에서 이렇게 좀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올리는 이런 추세로 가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지금 이 임상 부분에 들어갔었던 NK세포 증식기술 부분에 대해서 일본에서 특허 등록 처리가 됐다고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상용화 부분에 대한 기대감 부분이 지금 당겨져서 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박셀바이오가 사실은 뭐 valuation을 보고 저거를 저가 매수세를 들어가는 종목은 아니잖아요. 매출하고 영업이익 부분을 봤을 때 매출 부분도 뭐 한 14억 정도 거의 늘어나지 않는 추세고, 영업이익 부분은 마이너스 상태가 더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하방권에서부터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 거는 이 부분이 이제 된다라고 하면은 매출액 부분이 한 4천억 정도가 잡히죠. 거기에 영업이익률이 한 30, 80% 정도 잡히기 때문에 그럼 3,200억 원의 valuation 바이오 섹터에서 한 30배 주기 때문에 이 시가총액을 먹을 수가 있다. 이렇게 하면 9조 원까지도 갈 수가 있는 건데, 어쨌든 이거는 진행이 되면서 평가 처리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 미래의 멀티플을 땡겨오는 거여서 매수가를 하방에서 잡은 수급이든 상방에서 잡은 수급이든 아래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올려치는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적인 측면도 최근에 바닥권을 계속 가져가다가 올라오고 있는 추세고, 오늘 역시 이제 박셀바이오가 완벽하게 센 종목은 아니다라는 느낌을 드는 게, 웬만하면은 이 상한가를 간 뒤에 이렇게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가 되면은 사실 OBV가 꺾여버리진 않아요, 여러분들. 근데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꺾여버리니까 OBV도 좀 많이 꺾인 게 있습니다. 사실 이 박셀바이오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올라갈 때 가장 세게 매수가를 가져가는 수급은 항상 이 OBV입니다. 여러분들 탁탁 튀어 올랐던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조금 조금씩 이제 받쳐줬던 게 외국인들인데, 외국인들은 이때는 또 받쳐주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OBV가 대부분을 받쳐줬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이 외국인 수급 부분이 많이 받쳐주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결국에는 OBV도 이렇게 꺾여버린다. 그러니까 이 종목이 막 급등락이 심한 종목이긴 한데 이게 하방에서 받쳐주는 수급이 그래도 신용잔고도 좀 올라와 있고 외국인도 아직까지는 이평선 부분을 지키면서 이 구간을 지키면서 비중 조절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포지션은 계속적으로 상방으로 좀 올릴 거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나가 오늘 이제 이거는 내일 장 초반에 보긴 해야 돼요. 제가 이제 좀 이따가 마지막에 말씀을 드리긴 할 텐데 오늘 개인 수급은 꽤 들어왔어요. 근데 보시면 외국인이랑 기관과 금투 쪽에서는 매도가를 때렸습니다. 사실 외국인들은 바닥권에서부터 지금까지 매수를 많이 했다가 지금 이틀에 걸쳐서 상한가 가는 날과 오늘의 갭상승 처리가 나왔을 때 매도가를 때린 겁니다. 이게 이제 정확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얘네들이 진짜 단기적으로 외국인들이 이 하방에서 매수가 했다가 한번 탁 튀어 올랐을 때 여기를 완전히 다 전량을 정리 처리하고 나가려고 저거 투자가 들어온 건지, 아니면은 오늘의 시장이 거의 반도체 섹터하고 바이오, 반도체 섹터하고 2차전지 섹터로 거의 수급이 다 몰렸었어요. 그리고 상대적으로는 이 방산 섹터하고 그리고 바이오 섹터는 좀 밀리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순환매 장세에서 조금 수급을 뺀 건지 이 두 개는 좀 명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거는 판별하게 되시면 되냐면, 어쨌든 간에 오늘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가 됐어요. 그쵸? 이거를 갖다가 내일 눌려가지고 올려칠 때 아니면 올려쳐서 누를 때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계속 나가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약간 눌려쳐서 시작이 되는데 외국인들이 하방에서 매수가를 들어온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키고 나서 다시 올리려고 하는 포지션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매도세가, 특히나 비차익 매도세가 나가버린다 하면 그대로 눌러버리면서 제자리선까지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일 제가 오전에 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 부분을 받아가시면은 제가 바로 이 부분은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매수가나 또 매도가, 그리고 기업에 대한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그리고 하루하루 이렇게 급등락이 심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빠르게 좀 먹고 나갈 수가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본인께서도 실시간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실시간으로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걸 하나하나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시면 이렇게 문자 전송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종목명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15만원 구간, 총 비중 40%, 1차 매도가 21만 1,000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40%입니다 해가지고 2024년 12월 28일 2시 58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1월달 마지막 주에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을 실시간으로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걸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원하시는 쪽으로 보내드릴게요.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대응을 가장 빠르게 하실 수 있는 부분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사실 박셀바이오를 제가 진짜로 차갑게 객관적으로 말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솔직히 박셀바이오가 지금 여기 하방 구간에서 여기에서 가장 많은 매수가를 가져가셨어요. 박셀바이오 매수대 매물대 선을 보면은 이 45,000원에서부터 38,000원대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34,000원에서부터 35,000원 구간, 33,000원 구간 여기가 가장 많이 있습니다. OBB도 여기서 취소 샀었고 매물대 구간 여기에서 가장 많은 물량이 있는데 여기까지 빠졌잖아요. 이분들의 원하는 거는 하다못해 본전선까지 올라오는 걸 원할 겁니다. 근데 진짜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아직 이게 미래의 멀티플적인 측면을 끌고 올 정도는 솔직히 아니긴 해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FDA 부분이 진행 처리가 되면서 이게 특허 등록이 됐다라고 하면은 미국 시장의 진출 처리가 먼저 돼야지 나머지 유럽이나 일본이나 중국까지도 싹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FDA 부분에 대한 승인 처리를 먼저 들어가는 거고요. 근데 아직 그 부분에 대한 게 조율 처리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그냥 하루 올려치고 그 수급에 대해서 반대 매매가 일으켜서 기관들이 눌러버리면 눌러버릴 수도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또 이제 말 그대로 말도 안 되는 수급으로 막 치고 올려버릴 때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내일 외국인 수급이 진짜 중요하다, 이런 부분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적자 기업인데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 2,500억 정도 되는 회사거든요. 근데 저 부분이 만약에 진짜 상용화 부분까지 내용이 나오기 시작한다라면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주가가 올라가 버릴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되기를 바라는데, 그래도 현재의 단기 투자적인 측면에서는 내일 외국인들이 비차익 매도세를 확인하시면서 가져가시는 게 옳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박셀바이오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50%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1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50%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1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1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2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식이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50%를 먹을 건지 아니면 70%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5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50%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50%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오버슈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78,150원 구간, 총 비중은 50%, 매도가 10만원 구간, 매집위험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2시 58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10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OBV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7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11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LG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LPDDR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45%, SK하이닉스가 25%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 그대로 설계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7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9시에서부터 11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60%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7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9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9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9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5%에서 10% 5%에서 10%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